왜 저래? 오늘은 이 앵무새로 둘리를 놀아줘 보겠습니다. 둘리야, 어딨니? 둘리야. 둘리다. 둘리 여기 있었네. 찾고 있었어. 둘리야, 놀자.
어?
둘리랑 놀려고 왔어. 너 갈 데 없어.
넌 못 지나간다.
둘리는 독 안에 든 쥐야.
뭔 개소리야!
<laughs> 왜 저래? 쫄보 둘리래. 어, 거기 못 들어가, 둘리. <laughs> 둘리야, 너랑 친구하려고 온 건데. 우리 친구하자. 내가 좋은 친구 돼줄게. 자, 우리 악수할까? 나 너랑 친구하고 싶어. 올라가지도 못해. 둘리야, 거기 못 들어가. 아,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둘리 안 돼. 쫄보 강아지. 둘리야, 미안해. 이리 나와. 안 할게. 둘리야, 이리 나와.
둘리야, 엄마 까까 가져왔어. 깎아줄게. 이리 나와. 앵순이 갔어. 까까. 그렇지. 나와. 나. 아. 얼른 나와. 그렇지, 그렇지. 나와, 이제. 일로 나와. 앵순이 갔어, 일로. 가자, 가자. 나와, 나와, 나와. 둘리, 일로 와. 앵순이 갔어. 예. 둘리가 친구 안 한다 그래서 앵순이 갔어. 응, 얼른 나와. 응? 까까. 까까. 옳지. 옳지. 여기 있잖아. 나와, 가자. 무서웠어? 앵순이가 무서워. 응? 음. <laughs>